마가복음 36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입니다. 오늘 본문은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렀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일명 에바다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 어려운 내용을 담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깨닫게 되었어요. 여러분과 제가 전해야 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새벽에 예수님에 대한 오해가 있었다면 풀리는 아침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만났으니, 예수님 이런 권세를 우리가 받았으니 승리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리가 전해야 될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첫 번째, 사람들의 간구를 들으시는 분입니다. 32절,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사람들입니다. 사람들. 여기 사람들은 신앙의 배경을 갖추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방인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께 간구해서 응답을 받았어요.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메시지를 발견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신분 따지는 분이 아니다. 누구든지 믿고 구하는 자들에게는 응답하시는 분이시다. 몸이 아픈 자이든지 병자이든지 우리 주님은 따져 묻지 않으신다. 이름도 모르는 자들이지만 믿고 구할 때 응답해 주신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은 믿고 구할 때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의 문제가 뭡니까? 믿고 구하는 자들이 없다는 거죠. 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거나 응답의 체험이 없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1장 22절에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는다. 샬롬 기도회에 왜 못 나올까요? 시간 없어 못 나올까요? 샬롬 기도회에 나와서 구하면 아파트가 생긴다 그러면 안 나올까요? 샬롬 기도회에 나와서 구하면 자동차 대씩 준다 안 나올까요? 우리는 비누 한 장만 줘도 줄 섭니다. 인생의 많은 문제가 믿고 구할 때 응답 없다 믿기 때문에 시간도 없고 나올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들의 공통된 고백. 기도한 대로 받았다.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기도해 놓는 것입니다. 범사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는다. 야고보서 5장 16절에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오늘 이 새벽에 예수님에 대한 오해가 풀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가려서 응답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까칠하신 분이 아니에요. 누구든지 믿음으로 구할 때 만나주시고 역사하는 분입니다. 우리 어린아이들도 학생들도 부르짖을 때, 구할 때, 간구할 때 들어주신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한계를 만날 때, 한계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위험에 처합니다. 그때 우리가 할 일은 힘 있는 자의 도움을 요청하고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녀들에게 112, 119, 또 뭐 있나요? 이런 긴급한 전화번호를 알려줍니다. 핸드폰이 잠금장치가 되어도 뭐 긴급전화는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긴급한 상황에 어디에서 조난을 당했을 때 누구에게 어떻게 연락을 해서 보호받고 그 위기를 벗어날 수 있는지를 우리는 가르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전화번호는 애우게 합니다. 여러분, 119가 해결해 주지 못한 것, 112가 해결해 주지 못한 것, 항상 영화나 드라마에 사건 끝나고 나면 경찰이 삐요 삐요 오고, 항상 실제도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항상 우리가 필요로 할 때 많은 사람은 곁에 없더라고요. 국회의원들도 항상 우리 동네 국회의원도 4, 서, 3, 광, 4일은 서울, 3일은 뭐 광주. 그래서 여기에 집이 있는 국회의원 만나본 적이 없어요. 진짜 필요로 할 때 국회의원들 우리 곁에 없습니다. 예수님 우리 곁에 계십니다. 예수님 영원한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새벽 예배 통로를 확보했으니 우리 인생 승리 이미 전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믿고 구할 때 응답해 주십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능력을 이 아침에 공급해 주십니다. 오늘 아침에 필요한 지혜를 공급해 주십니다. 믿고 구하는 부모님이 되시고 믿고 구하는 우리 학생들, 선생님들, 사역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누구신가? 맺힌 것을 풀어주신다. 35절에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해졌다. 묶인 모든 것을 풀어주신다. 예수님 안에 진정한 기쁨과 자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경험할 수 있는 최대의 비극은 말씀드린 대로 외부 세계와의 단절입니다. 닫힌 공간에서 혼자서 외로워하다가 외롭게 죽어가는 것, 너무 비극이. 요즘에 뭐 세모녀, 또 무슨 사회적 약자 함께 그 지하실에서 죽어갔다는 그 아픈 소식들이 우리에게 충격을 줍니다. 오늘 본문 그 주인공, 비슷한 주인공이 등장해요. 32절에 귀 먹고 말 더듬는 자, 예수님이 그를 향하여 말씀하셨지요. 34절에 에바다, 열려라는 뜻입니다. 그러자 그 사람의 귀와 입술이 열렸습니다. 35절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했다. 누구든지 문제를 만나면 처음부터 포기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해 가다 보니까 일이 더욱 복잡하게 되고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게 될 때 에라 모르겠다, 죽어버리자. 어느 실을 짜는 직조 공장에서 공장장이 신입 직원들에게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일을 하다가 실이 엉키면 곧바로 버튼을 눌러서 나를 찾으세요. 뭔가 호락 얽히면 삐 눌러서 공장장만 찾으면 금방 수습이 되는데, 신입 직원들은 얻어맞을까 봐서, 잘릴까 봐서 절대로 공장장 안 부르고 자기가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다가 난리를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어떤 일을 해결하려고 했다가 오히려 더 어지럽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우리 교회는 훈련돼서 참 그런 일이 없는데, 교회에 뭐 문제가 생기면 수습하러 다닌다고 하는 권사님들, 집사님들 때문에 일이 일파만파 커져버려요. 우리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했습니까? 제가 딱 사실을 여러분 앞에 고하고, 이제부터 이 얘기 더 이상 언급하지 마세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기도 제목을 삼았습니다. 놀랍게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양수에게 제가 부탁하는 것은 뭐냐? 당신이 어떤 일을 하다가 해결할 수 없거든 즉각 목사에게 보고해라. 목사랑 의논해라. 그러면 해결된다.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 예수님께 무엇이든지 아뢰면 묶인 모든 것을 풀어주신다. 꼬여있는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신다. 여러분, 인생이 내 맘대로 안 되잖아요. 꼬이고 집안도 꼬이고 뭔가 꼬여있을 때, 묶여있을 때 우리 예수님께 구하면 그 모든 것들을 풀어주신다.
들어주시는 예수님, 풀어주시는 예수님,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지만 해결되게 해주시는 예수님. 죽은 나사로를 향해 요한복음 11장 44절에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고린도후서 3장 14절 16절에 구약을 읽을 때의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했다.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진다. 모세의 글을 읽을 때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다. 그러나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어진다. 저는 새벽에 이런 경험을 많이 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있어. 왜 그 사람은 그렇게 살까? 왜 그분은 나를 힘들게 할까? 왜 그분은 그런 행동을 했을까? 그때 새벽에 기도해요. 놀라운 것은 답답했던 마음이, 알지 못했던 것들이 새벽에 깨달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묶여있는 무엇이 다 풀리는 느낌이에요. 왜 그 인간이 그렇게 했을까? 왜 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했는가? 새벽에 기도할 때 그게 다 풀리는 거예요. 왜 그때 그것이 안 됐을까? 왜 그걸 하나님은 그때 안 되게 했을까? 기도할 때 다 풀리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새벽에 풀리는 경험, 새벽에 열리는 경험이 있어지기를. 그래서 그 새벽을 간증할 수 있기를. 샬롬 마룻바닥 기도해서 묶여있는 모든 것들이 다 풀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야, 우리는 경험을 했잖아요. 교회적으로 막힐 때, 어려운 일을 만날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그 맺힌 것을 풀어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오히려 감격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을 온 세상에 소개하고 가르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이르지 말라 경고하셨습니다. 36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이게 참 중요한 메시지예요. 예수님은 뜻밖의 경고를 하십니다. 이 엄청난 일을 행하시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왜 이르지 말라고 했냐? 그들이 아직 예수님을 온전히 이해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들이 예수님을 전하면 반드시 영혼의 구원자가 아니라 병 고치고 떡 나눠주고 세상 명예 권력 주는 슈퍼맨 같은 이 땅의 왕의 개념에서 소개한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러지 말라. 마가복음 8장 27절에 예수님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28절에 세례 요한, 엘리야, 선지자. 이때 베드로가 29절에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30절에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그 이유가 31절에 나오잖아요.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 되고 죽임을 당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의 부활과 고난을 통해서 증거되어져야 된다. 예수님을 단순히 병 고치는 것, 떡 나눠주는 분으로 소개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다시 부활하신 분이다. 우리의 구원자임을, 우리에게 병도 고쳐주고 우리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 기울이시는 것은 결국 영원 구원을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면 우리는 이 땅에 가장 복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 믿고 복받자, 예수님 믿고 부자 되자, 이런 메시지를 통해서 이것이 왜곡되고 말았다고요. 예수님 가진 자가 부요한 자인데 우리 경험하고 있잖아요. 예수님 없는 인생은 부자인데 부자라고 말을 안 해. 누리지를 못해. 그런데 우리는 가난하잖아요. 아멘. 그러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늘 누리며 살잖아요. 누리며 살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제가 부흥회를 가봐도요, 훨씬 더 그 교회가 큰 교회고 우리보다 사이즈가 있는 교회인데 제 마음속에 봤을 때 제가 이렇게 부흥회 인도하고 그분들을 봤을 때 훨씬 더 우리가 부자 같아. 그러니까 누리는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누릴 수 있냐 못 누리느냐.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도요, 믿음 있는 사람과 믿음 없는 사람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믿음 없는 사람은 항상 아이고 부자 다 죽었는갑소, 돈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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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그래서 밥 낼 자리에 안 가, 커피 살 자리에 안 가. 밥 먹고 핑 사라지는 이유는 커피 사랄까 봐서. 그런데 믿음 좋은 사람은 항상 내가 살게요, 내가 내놓을게요, 내가 할게요, 우리 집에서 할게요, 우리 남편이 할 거예요.
항상 부유한 사람은 내가 할게요. 할 수 있어요. 해볼게요. 내가 살게요. 와, 아버지가 넉넉한 집 자식은 항상 그래. 내가 살게. 내가 쏠게. 근데 그러지 못한 집은 어떻게? 항상 그 궁핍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단순히 병 고쳐준 분이 아니다. 말씀드렸잖아요. 간암 걸려가지고 복수가 차가지고 리어카에 실려와서 다 안수하니까 간암이 고침받았는데 평생 교회에서 영광이 될 줄 알았는데 간암 고쳐지니까 다시 그 동네 전방에 술 먹더라고요. 재발하니까 죽었어요. 병 고쳐지면 평생 헌신 봉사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 교회만 해도 가족은행을 통해서 얼마나 여러분의 삶을 돕습니까? 그러면 그런 교회가 별로 없었어. 제가 돌아보니까. 그럼 우리 교회 안 떠날 것 같잖아요? 떠난다니까요. 어려울 때는 도움받은 것이 감사했지만 그것이 평생 가지 않아. 도움받은 기쁨 평생 가지 않아. 여러분 얘기니까 한번 반응해 보세요. 평생 가십니까? 샬롬스쿨도 처음 입학을 어땠습니까? 살려만 주세요. 입학만 시켜주세요. 그런데 아들 입학시켜놓고 부모님은 기도도 안 할 때가 많아. 나중에는 뭐 이랬니 저랬니 이상한 소리를 해. 그때 제가 하고 싶은 말, 데려가라 차라리. 사람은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을 전할 때 단순히 병 고쳐준다, 떡 준다. 떡 받아 먹은 뒤에 배부르고 나면 더 좋은 떡 달라 그래. 찰밥을 주면 좋겠는데, 저도 요즘에 옛날에는 떡 주면 감사하더니 왜 떡이 질다냐? 왜 떡이 달다냐? 왜 떡이 있다 이라냐? 아니, 떡을 준 것이 감사한 거 아니에요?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어 그랬잖아요. 그런데 떡을 주니까 이제는 떡이 맛있네 안 맛있네, 왜 이 떡을 했대? 흰 떡을 하지 왜 이 노란 떡을 했대? 이번 주 떡은 지난주 떡인가? 너무 능글능글하대요. 떡이 흐물흐물 해가지고 이빨 없는 사람이 좋겠대요. 아주. 사람이 그래. 아니, 떡을 한 번도 안 낸 인간이 떡 주면 그냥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고 축복이나 하면 되지. 맛이 있네 없네. 그러니까 예수님을 소개할 때, 우리 교회를 소개할 때 우리 교회는 떡을 줍니다. 그럼 조만간 이제 성질내의 그 인간 조만간 떡이 찰지니, 떡이 뭐 했니, 묵은 쌀로 했니, 냄새가 났니. 우리 교회는 참 편한 교회입니다. 왔더니 안 편해. 가야 되겠니 말아야 되겠니. 그러니까 병 고친 것도 인생의 아픔을 해결한 것도 결국은 무엇으로? 영혼 구원으로 연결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그 예수님을 제대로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36절에 더욱 널리 전파하니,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놀랐기 때문에 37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런데 이 놀람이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기회가 되는 대로 나는 죽어야 하고 부활할 것이다. 나는 죽어야 하고. 진짜 복음은 십자가입니다. 진짜 복음은 부활입니다. 진짜 복음은 구원입니다. 천국 복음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예수님의 이 경고를 귀담아 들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가 참 감사하고 복된 것이. 여러분, 교회에 대한 불평이 있거든 제발 다른 교회 한 주간만 다니다가 오세요. 그래 보면 얼마나 이곳이 좋은 곳인지. 여러분, 집이 자꾸 이렇게 짜증스럽거든 제발 비전 트립을 떠나세요. 그러면 해외를 갔다 오면 아우, 우리 집이 좋네, 침대가 좋네. 저 어젯밤에도 탁 11시 넘어서 와서 탁 씻고 침대에 누우니까, 이야, 이번에도 숙소를 펜션하신 분이 독채를 내주 독채, 구석구석이 강사를 환대한 이 느낌, 수건 하나도 깨끗하게 진짜 광을 내놨더라고. 광을. 침대에 누웠는데 침대가 다 깨끗하게 그 아주 준비된 이불 다 눕자. 아, 저 이틀 동안 잠 못 잤어요. 이틀 동안 잠 못 잤어요. 비몽사몽 잠이 안 와. 다음 새벽에 전할 말씀 생각나고 잠이 안 와. 그런데 어제 눕자마자 잤어. 그래서 짧은 시간 잤지만은 컨디션이 회복된 느낌. 이야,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선물 공세로 목사가 유명해서 사람들이 모여드는 교회 아니에요. 부산 포동교회 갔더니 주보에 TV에 나오는 그 교회 이렇게 써져 있더라. 홍보가 쉬워. TV에 나오는 그 교회래. 그래서 그 교회 사람이 미어 터진 거예요. 우리 교회는 그렇게 소문나지 않았어. 우리 교회는 빡신 교회래. 생각 잘하고 가라. 그 교회는 주일학교도 새벽기도 드린다더라. 생각 잘해라. 그 교회는 헌금을 많이 한다 그러더라. 그 교회는 아주 죽어본다 그러더라. 목사님이 극악무도하다 그러더라.
가정교회란 것이 있어가지고 점수 매긴다 그러더라. 사람을 잡아버린다 그러더라. 생각 잘해라. 그래도 온 양반들이 있어. 그러니까 알곡이야. 또 다른 분들이 설교 들으면 성질 내게 생겼네. 지들만 알고 우리는 가라지냐, 그 얘기가 아니고 선물 공세해서 목사가 유명해서 우리 교회가 평안해서 돈이 많아서 온 게 아니라는 거야. 우리 교회 어려운 교회인 줄 알고 부채로 시작한 교회인 줄 알고 새벽기도 강조하는 교회인 줄 알고 엄청나게 일을 많이 하는 교회인 줄 알지만 몰려든 사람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분열이 없었어. 그래서 우리 교회는 쉽게 요동치지 않았어. 우우 한 적이 없었어요. 왜? 예수님에 관해서 뭔가 제대로 하는 자들이 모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여러분 우리 교회 소개할 때 우리 교회는 편한 교회, 놀고 먹는 교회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는 봉사 열심히 하는 교회. 우리 교회는 여전히 빚이 있지만은 그래도 선교 열심히 하는 교회. 나만 먹고 살기 위해 부채 갚는 일에 집중하는 교회가 아니라 은행에 주란 돈만 주고 나머지는 심는 교회, 먹을 양식과 심을 씨를 구별하는 교회. 열심히 일하지만 꼭 그렇게 말하세요. 잘 먹는 교회, 매주 떡 주는 교회, 거기다가 빵도 주는 교회. 그런데 빵값 분명히 치르게 한다. 아주 본전 뺀다. 그렇지만 맛있는 빵 준다. 확실하게 가르쳐 주세요. 놀고 먹는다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 목사님 설교는 재밌어 그렇게 말하지 말고, 때로는 아프다, 아주 막 찔러버린 느낌이다. 그런데 견디고 나니까 너무 행복하더라. 정확하게 저에 대해서 말해주세요. 처음 만나보면 좀 이상한 느낌일 거다. 그러나 만나볼수록 좋을 거야. 잘생겼다 말하지 마세요. 실망할 거니까. 우리 목사님 좋은 목사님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우리 목사님 사실은 성질이 좀 더럽기도 하고 그런데 영적으로 말씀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목사님이야. 이번에 어떤 분 만났는데 얘기하더라고요. 최소한 성도들이 목사에게 요구하는 것은 대단한 거 아니다. 강단에서 외친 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모습, 성도는 그걸 원하는데 그 모습 보면 자기들은 도전받는데, 그런데 자기들이 봤을 때 외치는 메시지와 삶이 연결되지 아니할 때 너무 실망스럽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얘기해 주세요. 우리 목사님 인격적으로 완성된 분은 아니다. 그러나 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시는 분이다. 정확하게 알려주면 그들이 이곳에 올 때도 그거 알고 오고 이곳에서도 실망하지 않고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립니다. 우리 아이들한테도 예수님을 무슨 알라딘 램프에 나오는 하인으로 가르치시면 예수님을 통해 고난받을 수 있다.
예수님이 고난받았듯이 우리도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을 수 있다. 바울도 말했잖아요. 나와 같이 고난을 받아라. 직분자 되시려면 영광만 있는 거 아닙니다. 저랑 같이 밥 먼저 먹는 사람만이 장로님 아닙니다. 죽을 똥 살 똥. 장중앙교회도 건축한 얘기 들어보니까 선임 장로님이 그 교회는 참 끝발이 있더라고요. 세상 말로. 한마디 말하면 다 영향력이 있더라. 근데 성도들이 인정하는 게 뭔 줄 아세요? 후배 장로님들이 선임 장로님 교회를 위해 죽을 똥 살 똥 모든 것을 내놓고 헌신한다는 거예요. 섬김이 있어야 말발이 서는 거예요. 섬김이 없으면 아무리 선임입니다, 1번입니다, 아무리 말해도 말발 안 섭니다. 장남이 동생들로부터 인정받으려면 장남다워야지. 그게 뭡니까? 퍼주는 거고 손해보는 거고 계속해서 섬기는 자리에 서야 동생들이 그 집에 찾아오는 거예요. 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고난도 받을 수 있다. 예배드리다가 목 잘릴 수도 있다. 그러나 거기에 영광이 있다. 그것이 면류관이다. 거기에서 후대가 열려지는 비법이 있다. 이런 걸 확실히 소개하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는 분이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묶여있는 것을 풀어주시는 분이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육적 메시아가 아닌 구원자이시다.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 행복한 날, 저는 오늘도 그 행복한 예수님을 방송국에 가서 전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삶으로, 표정으로 드러내시고 증언하시기를. 아멘. 그게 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